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오늘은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링컨 전광 목사님의 책에서 골라봤습니다. 하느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사업마다 조용한 동반자이시다. 링컨을 만나서 그와 대화를 나눠본 사람들의 공통적인 생각은 그가 취한 결단과 행동들이 확신 있는 믿음과 신앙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이다. 그의 신앙과 인격은 모든 사람들을 포용할 만큼 큰 그릇이었으며 그의 얼굴은 마치 예수님의 얼굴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이었다고 추억한다. 한마디로 링컨은 하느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즉 하느님의 동역자라고 할 수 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사도행전 13장 22절. 오늘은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링컨 읽어드렸습니다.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